피부 트러블로 고민이시라면 이 영상 꼭 시청해주세요. 천연 에센셜 오일을 활용해서 향기로운 섬유유연제 만들어 볼게요. 재료도 정말 간단합니다. 구연산, 약국에서 파는 정제수 준비해 주시고요. 천연 에센셜 오일만 있으면 건강에도 좋고 향기도 좋은 섬유유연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리병, 공병 또는 집에서 사용하고 남은 세제 빈통 활용하셔도 너무 좋아요. 저는 보통 이렇게 다 쓴 세제통 이용하는데요. 오늘은 영상을 이쁘게 남기고 싶어서 유리병에 담아볼게요. 용기에 구연산 넣어줄게요. 저는 오백 밀리리터 용기에 종이컵 삼분의 일 정도 넣어주었어요. 세탁을 자주 하신다면 일 리터 용기에 만들어두고 쓰시면 편할 것 같아요. 일 리터 용기에는 종이컵 반 컵 정도면 충분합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만들어 두시기보다는 적당량 만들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연산 담아주셨다면 이제 정제수를 반 정도 부어준 뒤 에센셜 오일을 첨가할게요. 보통 세탁 시에는 온가드, 티트리, 레몬, 라벤더 오일을 자주 사용하는 편이에요. 오늘은 라벤더와 티트리 오일 활용해 보겠습니다. 라벤더는 안정감과 편안감을 주는 대표적인 오일이에요. 빨래에서 부드러운 꽃향기가 나면 너무 좋겠죠? 무엇보다 천연향이라 더욱 좋아요. 티트리는 항염 항균 작용이 뛰어나서 모든 염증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속옷 빨래 시 꼭 챙겨서 넣어주는 편이에요. 레몬이나 온가드 오일 활용해 주셔도 좋고요. 에센셜 오일을 다 넣어주신 다음 정제수로 나머지 채우고 뚜껑을 닫고 흔들어주세요. 찬물에도 잘 녹습니다. 요건 라벨 스티커 만드는 기계인데요. 요즘 제가 가장 애용하는 아이템이에요. 재활용 공병에 라벨지를 붙여주니 근사한 천연 섬유유연제로 탄생했네요. 재료도 간단하고 만들기는 더 간단한 천연 섬유유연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특히 아토피나 건선 등 피부 트러블이 있으시다면 꼭 천연세제 사용하세요. 우리 몸과 자연을 모두 살리는 선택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